아이고, 오늘 우리 가평신문에 가평에서 제일 핫하고 잘생긴 우리 저 박경수 국민의 후보자, 예비 후보자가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거기도 깨끗이 숙이시고 반갑습니다.
예.
아, 그래, 우리 젊은 청년.
예.
저에 비하면 굉장히 젊은 청년이죠. 그래서 저하고 늘 박경수 회장의 활동을 많이 봐요. 자유청년, 그 다음에 한마음산악회, 뭐, 제이시 특유의 뭐 여러 가지 행사장에서 늘 많이 만나는데 늘 반갑고 좋은 사람이에요. 요번에 국민의힘 후보로 저 신청을 하실 거죠?
예, 했습니다.
예, 했어요.
예.
그래서 그래 가평 군수가 이제 되겠다고 생각을 뭐 어저께 한 것도 아니고 늘 젊었을 때부터 나는 이 다음에 군수가 한번 돼봐야겠다는 생각을 하셨습니까?
예, 그래서 아주 오래전부터는 갖고 있는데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참 엄청난 그 고심을 했고 얼마 전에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가평신문사에 평소에 그 존경하는 우리 함사천 대표님 한테 조언을 받기 위해서 선뜻 제가 막 뛰어와서 이렇게 오늘 함사천 대표님한테 정말 좋은 우리 가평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그리고 가평을 어떻게 해야지만 지금 낙후된 가평을 잘 살릴 건지 이런 걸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그래. 예. 아유, 배운다기보다는 저는 이제 정치판에서 그러니까 3, 40년, 이 언론만 40여 년을 했으니까 정치판에서 늙은 거죠. 각급 선거, 뭐 대통령 선거, 군의원, 도의원, 별의별 선거에 좌우지간 지가 예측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예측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뭐 거의. 왜냐? 30년을 정치판에서 보니까. 그래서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꼭 모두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국민의힘이니까 국민의힘에서 공천을 받기 위해서 어떤 태도로 우리 저 국민을 만나고 계신지요, 지금.
저는 이제 늦게 우리 그 국민의힘의 주자 중에서 한 열 몇 명이 나왔습니다. 열 몇 명에서 제가 12월 말쯤에 고심고심 하다가 작년 2025년 12월 말쯤에 어떠한 그 언론사 인터뷰하면서 나가겠다 했는데, 공천을 받게 한 거는 이제 뭐 국민의힘의 공천 룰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얼마만큼 그동안에 국민의힘에 우리 보수당에서 열심히 했는지는 아마 2000년대부터 지금 한 20여 년 동안 책임당원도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한나라당 때 그 박근혜 당대표 시절 때 우리 중앙청년위원회 그 수석 부위원장도 맡고, 그 다음에 그 이명박 대통령 17대 국회의원, 아니, 대통령 선거 때도 청년위원장을 맡아서 열심히 해서, 예, 그래서 이렇게 했던 게 경험이 돼서, 그렇지만 제가 가평 군수를 되겠다는 그런 건 느낌은 계속 해왔지만, 최근에 가평에 뭔가 변화의 트렌드, 뭔가 변화해야지만 살 수 있다는 걸 느껴서 제가 한번 제 사업을 하고 있고, 현재 서비스 사업이나 관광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갖고선 한번 해보려고 지금 도전을 했습니다.
맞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맞아. 인정, 알고 있어요. 열심히 일했어요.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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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박경수가 어떻게 누가 뭐래도 박경수가 이 다음에 대권에 한번 가평에서 도전한다는 걸 난 십몇 년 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박경수를 보면서 JC에서 보고 행사장에서 보고, 아, 박경수 쟤는 이 다음에 언제든지 군수를 한번 도전해. 그러면 사람들이 아예 형님 안 한대요. 한다고 그러는 사람은 없어. 제가 이 다음에 10년 뒤에나 그때 도전할 테니까 봐라. 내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맞잖아.
딱 집중해 맞췄습니다.
예, 정치라는 건 정치를 취재하다 보면 정치인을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이제 요번에 꼭 국민의힘 공천의 룰에 어긋나지 않게 페어플레이를 깨끗하게 10여 명의 주자들과 함께 가는데 그 사람들도 훌륭하고 박경수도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강적도 없고 약도 없고 그렇게 되는 세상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박경수 씨도 우리 또 이 자리에 섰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있죠. 왜? 내가 아이고 국민한테 이런 얘기 좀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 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세천 대표님하고 아까 좀 전에 사석에서 많은 좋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까지는 이렇게 영상에 많이 느낀 뭐하지만, 지금 내가 만약에 정말 가평의 그 결재권자가 된다면
네. 그렇죠.
정말 가평에는 우리 함세천 대표님도 말씀했듯이 예, 장사꾼 마인드, 또 마찬가지 예전에 그 삼성의 어떤 회장님께서 말하는 자기의 모든 거, 자기 만원만 남기고 다 변화라고 했던 거, 그 느낌을 제가 듣고선 아까도 그런 말씀을 드셨는데 저도 그런 마음으로 가평에는 지금의 기득권이라든지 모든 걸 다 버리고 완전히 탈바꿈할 수 있는 변화를 해야지만 주변에 있는 양평이나 광주나 우리하고 같이 출발했던 선상에 있던 그런 시군하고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단체장이 정말 뼈를 깎고 가장 낮은 자세로, 예, 낮은 자세로 국민들을 섬기고 바깥에 나가서는 가평을 대변할 수 있는, 가평이 이런 지역이야.
장사꾼. 다 바꾸자. 변화, 그렇지. 버려야 돼. 오케이. 낮은 자세로. 오케이.
가평이 대한민국에서 군 단위에서 두 번째로 큰 지역이야.
오케이.
그리고 북한강 우리 가평군에서 당신네들 수도권 주민들 2, 3천만 명을 먹일 수 있는 물을 갖고 있는 가평군이야.
그럼.
그런 걸 잘 장점을 살려갖고 어필하고 해서 이거를 중앙정부나 우리 가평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을 설득하면서 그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맞어요.
그리고 이러기 위해서는 분명히 해야 됩니다.
뭔 일을 해야지. 예. 아까 내가 저 박경수 저 기고문에서 잠깐 봤는데 우리 20년 전에 가평 6만, 그때 7, 8만 하던 양평이 13만이 됐어.
예. 예. 예.
시로 치달리고 있는데 인구가 줄어드는 이유 왜 줄어든다고 생각해요?
인구라는 거는 지금 다른 데도 마찬가지로 규제를 다 갖고 있지만 저희가 규제 혁파를 못 해갖고 우리가 여러 가지 중첩 규제를 갖고 있는데 우리 단체장이 그 규제를 완화시켜야 되는데 그 규제만 완화시키면 민자 유치도 할 수 있고 외부에서 들어와서 큰 건물도 질 수 있고 그다음은 교통이 좋기 때문에 요즘에는 모든 인구가 유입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해서 규제를 제일 먼저 완화를 시켜야 된다.
오케이. 그죠. 아.
그러면
그렇죠. 내가 박경수 후보가 또 하나만 다시 물어볼 게 있어요. 그저 한강 수계 보호구역, 그죠.
한강법,
한강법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뛰고 그 고인이 되신 이모 씨의 이름은 될 수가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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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현유, 예,
그분 아고 저 우리 그분들하고 열심히 우리 그 가평의 여러 가지를 위해서 한강 수질 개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특별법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가야 한강법에 대해서.
예,
그래서 그것도 들어가시면은 저거 많이 저걸 하시고 수도권 주민을 1000만 명을 먹여 살리는 우리 북한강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 북한강의 르네상스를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연구를 많이 해야지.
예. 이게 뭐냐면 가평의 그 북한강 줄기가 그 세계 어느 지역에 가도 뭐 유럽에 가도 그렇고요, 외국에 가도 선례가 있듯이 가평의 대한민국에서 가장 물줄기가 좋은 북한강, 그 상수원 어디 소양댐부터 시작해갖고 우리 북한강, 한강까지 돼 있는데 저희 지역이 가장 깨끗하고 맑은 물로 돼 있습니다.
어이.
그래서 저희가 수변 관광특구를 지정하게 되면 수변 관광특구는 뭐 대통령이 지정하는 거 아닙니다. 그 경기도시만 도지사만 결재하면은 수변 관광특구로 지정할 수 있는데 지금 이런 게 우리 선출직 의원들이 특히 단체장이 어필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해갖고 아직까지 안 됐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런 걸 하게 된다면 일단 수변 관광특구를 지정을 하고 수변 관광특구가 지정되면은 규제를 완화시켜갖고 그냥 세계적인 휴양 리조트도 우리 북한강에 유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워커힐 같은 그런 세계적인 호텔, 그러면 외국에 있는 그 뭐랄까 그 유명한 호텔들, 세계적인 호텔들, 휴양 호텔들을 상그릴라 호텔 같은 예를 들어서 그런 호텔을 유치해서 그쪽 나라에서 민자 유치해서 우리 북한강에 정말 휴양 도시로 멋지게, 그래야 인구도 유입되고 우리가 수준도 높아지고 소득도 올려주는 그런 가평의 관광 도시를 꿈꾸고 있어서 지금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음, 음. 그렇죠. 호텔 체인들이, 오케이. 맞습니다. 관광 르네상스 가장 가평 관광이 먹여 살 일이에요.
예.
잘 아시네. 우리 뭐 사업을 크게 하시고 장사를 하셨고, 어떻게 보면 장사꾼이야, 사업가가.
예. 예.
그래도 사업가 기질로, 장사꾼 기질로 정상에 도전하는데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가평신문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한 열흘 남짓 있으면 우리 민족의 명절 구정이 다가옵니다.
예, 예.
또 우리 또 다른 분한테도 물어봤지만 구정을 맞이해서 우리 저 박경수 예비 후보자께서 국민 여러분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요즘에 구정하면 옛날에 막 가족들이 흥겹게 막 놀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다 1인 생활 체제, 스마트화돼서 이러다 보니까 잘 가족도 안 찾아오는데 우리 가평 국민들 함께는 우리 가족들이 그 한가위 우리 명절 때 대명절 때 많이 찾아오시고 또 가평에서 끈끈한 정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꼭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오시는 우리 훌륭하신 분들이 와서 가평에서의 이런 여건을 보시고 많은 걸 느껴서 그걸 좀 더 가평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도 주시고 그런 생각을 잘 주셔갖고 요번 명절 때 서로 가족들하고 좋은 이런 시간이 꼭 갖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왜죠? 고맙습니다. 가평군민 여러분, 오늘 저희 가평신문을 찾으신 박경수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이번에도 이거 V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